당신은 외롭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아무도 당신의 고통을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주변을 둘러보면 모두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오직 나만 제자리인 것 같나요? 아마 당신은 지쳤을 수도 있습니다. 싸우는 것, 기다리는 것, 믿는 것에 지쳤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포기할까 고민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것을 들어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힘든 순간을 겪습니다. 성경에는 큰 고통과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도전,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던 순간을 지나간 사람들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당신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욥을 기억하시나요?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재산, 가족, 건강까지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는 결국 내가 태어난 날이 저주받기를 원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욥기 삼 장 일 절. 혹시 당신도 인생이 끝없는 실패와 고통의 연속이라고 느낀 적이 있나요? 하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은 욥에게 모든 것을 두 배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질문하겠습니다. 만약 그가 회복되기 전에 포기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신도 승리의 문턱에서 포기한 적이 있지 않나요? 즉각적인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멈추지 않았나요? 우리가 겪는 가장 큰 시험은 고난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침묵일 때가 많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은 정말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답을 구하지만 주변은 여전히 정지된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벽에 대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조용하신 것처럼 보여도 그분은 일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기 전 무덤에서 삼 일 동안 계셨습니다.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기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기다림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십자가의 고통과 부활의 기쁨 사이에 있는 침묵의 토요일을 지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요일이 옵니다. 당신의 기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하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모든 것이 포기하라고 속삭일 때 우리는 어떻게 계속 나아갈 수 있을까요? 이제 믿음을 지키기 위한 세 가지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고통이 찾아올 때, 낙심이 몰려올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시작했는가? 나의 목적은 무엇인가? 역사를 만든 위대한 남성과 여성들도 모두 의심의 순간을 겪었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있었지만 결코 자유를 위한 목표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십 년 차나 십오 년 차 혹은 이십육 년 차에 포기했다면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에 심어주신 꿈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비전을 주셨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한 자원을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동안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바람을 보기 시작하자 곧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당신은 문제에 집중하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나요? 초점을 바꾸세요. 네, 어려움은 현실이지만 당신이 마주한 어떤 삶보다 하나님은 더 크신 분입니다. 우리는 종종 동기부여가 생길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러나 진실은 행동이 동기부여보다 먼저 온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맞섰을 때 두려움을 느꼈을까요? 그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만약 당신이 준비된 느낌이 들기를 기다린다면 지금 그만두세요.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디드세요. 비록 작을지라도. 오늘날 우리가 성공의 상징으로 보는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할 뻔했습니다. 월트 디즈니는 창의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신문사에서 해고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포기했다면 우리는 오늘날 디즈니를 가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도 경력 초기에 거절당하고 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창립한 회사인 사과 기업에서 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돌아와서 산업을 완전히 혁신했습니다. 만약 이 사람들이 포기했다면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각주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어떻습니까? 두려움과 어려움이 당신의 목적을 묻어버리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계속 나아가 승리의 결말을 쓸 것입니까? 제가 도전 과제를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일곱 날 동안 포기하고 싶은 순간마다 성경 구절을 읽고 계속 나아가야 하는 이유를 최소한 하나 적어보세요. 이런 구절을 선택하세요. 나는 너희를 위해 계획을 가지고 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번영을 주고 해를 끼치지 않는 계획이며 희망과 미래를 주려는 계획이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은 새 힘을 얻을 것이며 독수리처럼 날개를 펴고 날아오를 것이다. 그들은 달려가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이 일곱 날이 끝날 때 당신의 믿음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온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 메시지를 듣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계속 나아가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아직 터널 끝에 빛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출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렸을 때 포기했다면 결코 이집트의 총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포기했다면 결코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포기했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습니까? 이 어려운 순간이 당신의 이야기를 결정짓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여전히 당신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신뢰하시겠습니까? 지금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가장 큰 승리까지 단 한 걸음 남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주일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여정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감정과 깨달음, 기억에 남을 순간들로 가득한 길이었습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 공유된 생각, 경험된 순간마다 의미의 불꽃이 담겨 있었으며 우리보다 더 큰 무엇인가의 메아리를 남겼습니다. 이 작별 인사는 공허함이 아니라 충만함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억과 교훈, 그리고 깊은 감정을 간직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말이 끝나더라도 그 영향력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마지막 순간이 작별이 아니라 다시 만날 때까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낙엽처럼 희망이 퍼져나가기를 바랍니다. 여정은 계속되기를, 꿈이 피어나기를, 미소가 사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모두가 이 순간의 한 조각을 간직하기를 바랍니다. 마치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결국 중요한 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그 말이 불러일으키는 감정, 영향을 받는 삶, 그리고 따뜻하게 감싸는 마음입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잠시라도 당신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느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